안녕하세요, 콩자입니다. 오늘 올타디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업데이트가 있어가지고 다들 별패스를 주목하지 않더라고요. 지금 보면은 별패스가 이렇게 40부터 50까지 열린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별패스 50에 새로운 캐릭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우선 받아보도록 할게요. 이거 다 받아야 되는데 제가 모르고 별패스를 몰랐어요. 깜빡했습니다. 이러면 안 되는데 그렇지 않나요? 하하. 하여튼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에 바로 이렇게 새로운 신규 캐릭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받게 되면은 이렇게 할머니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이 할머니의 이름이 바로 겐카이라고 합니다. Spirit Detective Master라고 하는데요. 한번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은 확실히 연세가 많이 드신 걸로 보이시는데요. 과연 어떤 능력을 보여줄지 너무나 기대가 되긴 하네요. 그리고 보시면은 이렇게 어택 부스트가 15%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이 겐카이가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 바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들어가자. 네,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겐카이 설치 가격은 600원이고요. 이렇게 그라운드형 캐릭입니다. 그럼 설치! 하게 되면 이렇게 겐카이가 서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연세가 많이 드신 것처럼 보이는데요. 보니까 이렇게 팔도 뒤로 하면서 뒷짐을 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영락없는 할머니네요. 그런데 어떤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여기 왔는지 모르겠지만 바로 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보시면은 이렇게 물속성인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물속성은 생각보다 좋은 캐릭들이 많죠? 어지간해서는 쓰지 않을 거라 보이는데요. 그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공격 모션은 과연? 보자 보자. 오, 뭐야? 오, 잠깐만. 와! 지금 보시면 손에다가 물을 모아가지고 공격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물검을 만드는 건가? 생각보다 상당히 특이합니다. 오른손으로 무언가를 모은 다음에 이렇게 물이 나가서 공격하는 것을 볼 수가 있거든요. 이거 지금 나가는 거 물 맞는 거죠? 물이 아니면 안 되는데. <laughs> 하여튼 이렇게 무언가를 던지면서 공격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공격 범위도 생각보다 상당히 넓어 보입니다. 왜냐하면 저 물줄기가 나오는 게 여기까지 나오거든요. 이 정도면은 생각보다 범위가 넓다는 건데요. 그럼 셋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레벨 1이고요. 데미지 14,000에 SPA 6 range 60, 레인지가 60이네요. 이렇게 부채꼴로 공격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데미지도 나쁘지 않고요. 그럼 업그레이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데미지 36,400에 SPA 6 range 60이고요. 이번에 업그레이드 하게 되면 새로운 공격 모션으로 바뀌게 되는데요. Spirit Shock Wave라고 하는데 그럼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겐카이 두 번째 공격 모션은 과연? 뭐야? 기를 모으는 건가? 상당히 특이합니다. 무언가를 모은 다음에 던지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아까는 자그마한 구를 던졌다면은 이번에는 구를 뭉쳐가지고 한 번에 앞으로 공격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거 보세요. 딱 봐도 원거리 AOE 타입으로 공격을 하는 것처럼 보이긴 하는데요. 그래도 나쁘지 않은 공격 모션이긴 하네요. 그나저나 별패스 캐릭인데도 그래도 공격 모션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번에 있는 캐릭은 공격 모션이 없었잖아요.
나중에 다시 한번 그 캐릭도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하여튼 이런 식으로 원거리 AOE 타입으로 공격을 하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그럼 셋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데미지 93,300에 SPA 8 range 70, 그리고 이렇게 원거리 AOE 타입으로서 타격력 크기가 적당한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또다시 업그레이드 하게 되면은 데미지 67만 2천에 SPA 8 range 70이고요. 지금까지 설치 가격이 4만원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만렙일 경우에는 데미지가 100만이 넘어가는 거예요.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긴 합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에어를 공격할 수 없고요. 도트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업그레이드 하게 되면은 Spirit Bomber라는 공격 모션으로 바뀌게 되는데요. 그럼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세 번째 공격 모션은, 아 뭐야, 이 공격 모션은 많이 본 거였죠? 길가메시도 이런 공격 모션을 가지고 있긴 하잖아요. 그리고 손노반인가 그 친구도 이런 공격 모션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약간의 에네르기파하고 비슷하지만 조금은 결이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겐카이였습니다. 그리고 꽤 멀리 있는 적까지 공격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아무래도 이번에는 부채꼴로 바뀐 것 같습니다. 그럼 셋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미지 186만에 SPA 8 range 100이고요. 확실히 공격 범위가 엄청나게 넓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있는 적들을 모두 공격하게 되고요. 그럼 또다시 업그레이드 하게 되면 데미지 280만에 SPA 8 range 100, 그리고 마지막 업그레이드 하게 되면은 Spirit Nuke라는 공격 모션으로 바뀌게 되는데요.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pirit Nuke는 이렇게 스킬이네요. 공격 모션이 아니었습니다. 공격 모션은 아까랑 똑같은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아쉽게도 에어를 공격하지는 못합니다. 지금 nuke라고 써있는 거 보니까 핵인 것 같은데요. 그럼 우선 스탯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미지 433만에 SPA 8 range 100, 만렙일 경우에는 데미지가 1000만 정도 될 것처럼 보이긴 하네요. 그리고 이거는 nuke 핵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데미지가 12M이거든요. 보면은 12M이고 16M이고요. 여기서 스킬을 사용하게 되면은 26! 와! 10M이 늘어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 뭐야 잠깐만. 와, 스킬을 사용했더니만 야, 어마무시하게 큰 걸 쐈잖아. 이게 끝이 아니었어. 우선은 스킬을 사용하니까 10M이 늘어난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거의 데미지가 1000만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나쁘지 않은 스킬 데미지를 가지고 있긴 하네요. 1000만의 데미지를 가지고 있으니까 말이죠. 오 좋아. 그럼 호시노아의 버프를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호시노아의 버프를 사용하니까 데미지가 1500만이고요. 만렙을 찍을 경우에는 3300만까지 늘어나는 것처럼 보입니다. 총 설치 가격은 40만원 밖에 하지 않는데 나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긴 하네요. SPA도 적당하고요. 공격 범위도 적당하고요. 거기에다가 스킬까지 가지고 있어가지고 나쁘지는 않지만 그래도 에어를 공격하지 못한다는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별패스 캐릭 겐카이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이렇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다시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